아, 난 마이크 잡으면 욕발 안 해요.
욕해.
님이 네. 여 양산 맞나? 나라 돈 다 거들내고 북한에다가 안보 팔아 처먹고 자국의 해상 공무원이 북한 괴뢰도당한테 사형당해가 하형을 당했어. 그런 그런 걸 묵시하고 있는 문재인이야. 그런데 너희 자식 새끼 너희 놈들 안 주시니까 아가리가 찢어볼라봐. 팔팔에 똥구녕 빠져가 살아. 지 자식 안 죽고 저거 부모 안 죽으니까 그런 씨발가 안고 다니라. 자국민이 죽도록 쳐내빼리라는 문재인의 새끼를 여러분이 응원해주고 환영해준다는 게 이 말이야 말고요. 여러분이 문재인의 종이야.
감사합니다.
병신 육발의 새끼들 정신 차리세요. 에 누구애미가 문재인이가 이 병신같은 새끼야. 어? 문재인 집 가서 정도로 내, 이 새끼들아. 양산이 어쩌다가 이랬어? 에? 나는 마이크 잡으면 고운 말 좋은 말 못해. 그래서 웬만하면 씨발 좀 인간대로 살랐고 마이크 안 잡는데 이것도 욕을 꼭 티 나오게 만들어. 요즘 문재인이가 코로나 백신지 먹어가지고 오차까지 쳐맞춘다지. 오차까지 쳐맞고 빨리 뒤집기 전부 다. 문재인 또 그냥 빠른 것들 문재인 시키는 대로 잘해갖고 백신 오차까지 쳐맞고 일찍 일찍 뒤집히라. 가만히 있다가 나라 세금이나 축내지 말고. 양산시민 여러분, 내 집구석에 내 동네에 사람이 사람 같은 게 와야 환영을 해주는 기지. 저거 나라 국민들 등골 빼쳐먹고 나라 국민들 북한 괴뢰도당한테 총만 뒤지도 거기에서 악다구리 한마디 못하고 중국 짧게 시진핑한테 갔다가 혼밥 처먹고 오고 같이 수행하던 기자가 이김이 육 주인지 팔 주인지 대갈발 깨지가 오고 그런 놈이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양산으로 이사를 온대. 양산 남산 싫었다. 양산이 언제부터 문재인 때문에 동네 이미지 걸려될 것 같네. 여러분, 동네도 좋고 참한 사람들 오면 동네가 빛나요. 자국민 등골 빼쳐먹고 자국민 죽는 거 방관하고 백신 맞춰갖고 돈벌이하고 백신 맞춰가고 국민들 지금 봐요. 유명 연예인들도 백신 맞고 살살 한 명, 두 명씩 하고 있잖아요.
무단히 가만히 있던 인간들이 왜 백신 맞고 가노? 과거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화이자 백신 연구원이 도저히 양심이 찔리갖고 그 사람이 양심 선언한 게 있어. 지금 당장은 주사 맞고 티 안 난다고 해서 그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니 저 나라 국민들한테 백신 맞춰갖고 돈 벌어 처먹는 것들은 살다 살다 처음 봤네. 예? 정치한다는 새끼들이 너희 나라 가서 땅 한 평도 못 뺏어오는 주제에, 너희 나라 가서 일 달러도 못 벌어오는 주제에 왜 국민 혈세들 씨 뽑아 처먹고 지랄들이야. 너가 씨고 너희 나라가 돈 벌어갖고 국민들을 양말 쪼가리 하나 사줬어?
맞아.
이 배돼지도 뭐가 티 나온 년이 있어요. 그년 이름이 정숙이야. 이 년은 국민 혈세 갖고 얼마나 처먹었는지 옷이 일억짜리가 되든 오천만 원짜리 되든 입히라는 거 때깔도 안 나. 때깔도 안 나는 년이 지도 기집이라고 어디 유명 연예인 유명 모델 입은 거 보면 그거를 꼭 가지고 싶던 모양이지. 야이 정숙이 같은 년아, 니 년아 가만 못 빼입고 가만히 있으면 돼 이 미친년아. 옛날에 문재인이가 선거판기 나왔을 때 이 정숙이가 코스프레 했는데 어째는지 알아요? 어디서 발가락 슬리퍼 하나씩 들어갖고 발바닥에 때국물 질질 흘리면서 그거 사진 찍으면서 머리 풀어 헤치고 있으면서 되게 못 살고 어려운 티 내면서 국민들한테 감성팔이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년 국민 혈세 가지고 몇천억인지 일조인지 구분이 안 가. 이년 이거 미친년 아니에요. 양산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멋빠지라고 오 년 동안 세금 냈는데 여러분 돈 가지고 정수기 옷 사입으라고 허락해 준 적 있어? 그냥 그 가방 사사, 사갖고 처먹으라고 여러분이 허락해 준 적 있어? 요즘 서울시장에 가면요, 가방 짝퉁 하나 만 오천 원, 이만 원 주면 사. 그런데 그거와 유사한 거 백화점 가니까 음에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인데 이 정수기가 설마 서울시장 만 오천 원짜리 안 갖고 다녔겠어요? 맞지요? 이년이 내가 캔 게 아니요. 전라도의 어느 유명한 애국자 유튜브가 유명한 전문가들을 대동해서 정수기 입었는 옷, 반지, 가방 전부 계산을 하네. 어메 이, 이 돈이 얼마나? 일조가 넘는데 일조가. 내가 캔 거 아니요. 전라도의 유명한 박사 전문가들의 말이라. 우리 혈세를 어디다 썼는지 묻는데 와 답변을 안 해, 이 씨.
여러분, 이거 인간들이라 이거 뭐야? 정수기가 옷을 해처럼 입은 게 그게 국가 기밀이래요. 이런 썩을 년에서 여러분 돈 가지고 마구잡이로 헤쳐먹고 있는데도 아직도 대가리에 조선시대 종건성 못 버린 인간들이 어찌 대통령한테 욕하냐고 지랄을 해. 그 씨발년이 대통령이요. 도덕질한 것도 열받아 뒤집었는데 이년이 지가 대통령 행세를 하네. 이 씨발년이 씹다 못할년에 이런 것들이 양산에 온대. 양산에 양산 시민들 안 쪽팔려? 도둑질하는 놈을 데리고 와갖고 하여식을 해줘? 그러면 같은 도둑놈 연놈들이잖아. 범죄자를 칭송하는 것은 이게 상, 지극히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여러분은 도둑놈, 국가기밀을 팔아처먹는 놈, 이런 여적행위라는 놈들을 환영해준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공범이야. 양산이 어쩌다가 이따위로 됐어. 물 좋고 와볼 좋네 진짜로. 산 좋고 봐라 산세가 얼마나 좋노.
소나무도 좋고.
북한의 김정은이가 로켓 한 방 쏴도 저 산이 막아줄 것 같다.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데 살면서 이제는 양산 시민 여러분들, 저 문재인이라는 도둑놈 새끼가 여기 와 있는 이상 매일매일 시끄러울 기라. 동네 집값 떨어질 기라. 빨리 그런 도둑놈 새끼를 어디로? 깜빡으로! 문재인 어디로? 깜빡으로! 양산 시민들이 힘 모아갖고 같이 똘똘 뭉치갖고 문재인 새끼야, 양산에 쪽팔려서 못 살겠다. 니 하나 키 나가면 양산이 조용하다. 빨리 좀 꺼져라 이 씨발놈아 라고 양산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돼. 맞아요 안 맞아?